중국의 국민 배우 양미가 자신의 신체를 만진 남성 팬에게 단호하게 대처했다. 지난 십오일 현지 시간 중국 소셜미디어 웨이보의 배우 양미의 퇴근길 영상이 올라와 화제를 모았다. 영상에서 양미는 여러 팬과 카메라에 둘러싸인 채 자신의 자동차를 향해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다. 한 남성 팬은 고마워요, 양미라는 말을 하며 인파에 쌓인 양미에게 손을 뻗어 머리를 쓰다듬었다. 이에 화가 난 양미는 해당 남성 팬을 노려보며 내 머리 만지지 마세요라고 단호히 대응했다. 해당 영상을 게시한 팬은 모두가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방식으로 연예인을 존중하고 안전에 유의하기를 바란다라며 해당 남성 팬의 태도를 비판했다. 영상을 시청한 중국 대중 역시 허락 없이 여성 배우를 만지는 것은 성추행이다. 동의를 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신체에 손을 대는 것은 무례한 행동이다. 퇴근길이 너무 복잡해 보인다. 보안 인력을 강화해야 할 것 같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해당 영상은 소셜미디어에서 큰 화제가 되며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영상이 게시된 지 스물네 시간이 채 되기도 전에 영상의 좋아요는 십구만 개를 넘어섰으며 댓글은 약 오천칠백 개를 기록했다. 대부분 남성 팬의 행동을 비판하며 양미의 대처에 감탄하는 댓글이다. 한편 지난 이천십팔 년 양미는 오백억 조회수를 기록한 드라마 삼생삼세 십리도화의 주인공으로 출연하며 웨이보 팔로워 일억 명을 기록했다.